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어느덧 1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세월은 팬데믹도 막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는 것이 있지요. 우리에게 격려와 용기를 주고 훈계하며 바르게 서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으로 힘차게 시작하는 월요일 되시기를 바라며 어제 주일 받은 메시지, 정말 의를 위하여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넉넉하게 하시고 만족하게 하시는 은혜로 이 한 주간도 승리하는 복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Go deeper, go higher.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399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입니다. 다 함께 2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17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에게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나이 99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시 나타나시죠. 75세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는데 꽤 오랜 세월 동안 인내하며 지냈던 세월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도 인내했던 세월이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하나님이 참 많이 인내하셨던 세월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인내의 게임, 어쩌면 우리의 삶은 기다리는 게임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나의 timetable과 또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겠죠. 그 사이에 갈등이 있고 우리의 조바심이 있고 걱정과 염려가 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오늘 아브라함에게 99세에 나타나셔서 언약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아직도 자식이 없는 그에게 너는 모든 민족의 아비가 될 것이다 하면서 이름을 바꾸어 주십니다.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그의 이름을 바꾸십니다. 참 이름이 바뀌는 것이 그의 인생에서는 하나의 터닝 포인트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하고 바라는 믿음의 표시로 이름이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야곱이 이스라엘로, 또 사울이 바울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그 터닝 포인트에 우리의 이름을 새롭게 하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세워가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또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드디어 자격을 갖추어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네가 하산할 때가 되었다. 그래서 훈련을 마치고 무슨 졸업장을 주듯이 언약 체결하는 것이 아니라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브라함의 삶을 창세기 12장부터 지금 오늘 본문까지 살펴보지만 하나님의 인내 속에 결국은 하나님이 당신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의 삶을 챙기시고 세워가시면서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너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백성이 되겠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좀 자녀들이 12이나 된다면 모를까, 아직 그와 사라 사이에 아무 자식이 없는 가운데 하나님은 너는 모든 민족의 아비가 될 것이고 나는 그 자녀들 속에서 왕들을 일으킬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은 어쩌면 우리 눈앞에 그대로 보이게 드러나지는 않지만 인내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결과를 반드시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가 기다리지 못해서 받지 못하는 것이지, 우리가 불순종해서 우리의 삶 속에 누리지 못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기다린다면 그 약속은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그 언약의 증표로 할례를 행할 것을 명하십니다. 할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라 말씀하셨는데, 남자의 포피를 베어서 하나의 흔적을 남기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나는 당신의 백성인 것에 어떤 흔적을 남기는 사인으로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런데 골로새서 3장에 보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제 몸에 더 이상 그런 흔적을 남기는 할례가 필요한 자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것이 중요한 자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백성으로 우리 안에 남겨야 할 이 마음의 할례들이 있습니다. 요즘은 겉으로 드러나는 할례란다면 저는 세례 혹은 유아 세례를 이야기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또 겉으로 행하는 할례를 받았다 해서 천국 가는 티켓을 자동적으로 받는 것은 또 아니거든요. 결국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그 마음의 할례의 흔적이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고, 하나님이 바로 그들을 당신의 천국 백성으로 삼으신다는 증표가 되겠죠.
여러분은 어떤 마음의 할례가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하나님인 것을 고백하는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신 것을 마음으로 믿어 의심치 않는 그 할례의 흔적이 있으십니까? 내가 비록 넘어지고 내가 때로는 시험에 들기도 하지만 그러나 부인할 수 없는 분명한 것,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나의 죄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나는 분명히 믿는다. 그 대속의 은혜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제는 그 대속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 시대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거룩한 백성이다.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것을 믿는다면 여러분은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임이 분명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안에 있는 이 할례의 흔적을 확인하시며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언약, 인내하며 그 때를 기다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의 뜻 가운데 우리를 세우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에 목말라 하는 자들이며 그 영광 위에서 살아가야 할 자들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설사 내 눈앞에 펼쳐지지 않더라도 인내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될 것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